안녕하세요, 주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가치 투자 종목을 한 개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 종목은 더블유게임즈라는 종목이고요. 제가 이 종목을 소개하게 된 거는 제가 이 종목을 찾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과거에 요 쉬운 주식이라는 채널이 여러분들이 보면 꼭 좋을 것 같다라는 채널로 구독자 한 5만 명 조금 넘었을 때 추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 채널이 지금 한 13만 명 정도 됐거든요. 이 채널에서 어제 영상을 적금 대신에 이 종목이나 사볼까라고 하면서 요 더블유게임즈를 소개를 해줬어요. 제가 뭐 일반적으로 다른 유튜버들이 어떠한 종목을 언급하면은 그 종목을 제 기준에서 다시 분석은 합니다. 그런데 제가 하늘에 맹세코 다른 유튜버가 소개했던 영상들 중에 제가 한 번도 매매를 해본 종목이 없습니다. 근데 더블유게임즈라는 종목은 쉬운 주식에서 소스를 받아서 제가 이제 다른 공부하면서 다른 유튜버들이 알려준 정보를 더해서 다시 분석해보고 제 개인적인 뇌피셜도 넣어서 분석을 다시 해봤는데, 이 종목은 정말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오늘 매수를 하고 여러분들도 알면 좋겠다 싶어서 소개를 해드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여기서 이제 종목 소스를 얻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플러스 알파를 했던 그 정보가 뭐냐 하면은 이 채널은 제가 아직 추천은 못 해드렸는데 이 채널도 굉장히 좋은 채널이거든요. 전인구 경제연구소라는 채널에서 PER하고 ROE 관련된 내용을 굉장히 쉽게 풀어줍니다. 이때까지 봤던 영상들 중에 제일 정리를 잘해줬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가지고 있던 PER에 대한 고정관념을 제가 이 영상을 보고 그 고정관념을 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PER하고 ROE에 대한 개념을 다시 한번 더 잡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제가 이 종목을 추천드리는 거는 쉬운 주식 채널의 영상에서 소스를 얻고 요 전인구 경제연구소에서 알려준 요런 PER과 ROE 값이 과연 좋은가, 계속 좋은 회사인가 한번 분석을 해봤고요. 그리고 제가 차트도 조금씩 분석을 하면서 재무제표, 이 회사가 성장하면서 과연 주가도 같이 성장을 했는지를 한번 검토를 해봤거든요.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회사는 성장을 했는데 주가는 크게 올라가지를 않았어요. 그러면은 향후 그게 몰아서 터지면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될 수 있겠다라는 판단을 내렸고, 그 기준에서 이제 더블유게임즈를 매수하게 된 겁니다.
이 더블유게임즈라는 종목은 이제 가치 투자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이 영상을 보시면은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가치 투자에 대한 개념을 조금 바로 잡아줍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도 바로 잡기 위해서 꼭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가치 투자 종목은 단기간에 상승이 나오는 종목은 아니에요. 얘가 더블유게임즈가 내일 급등을 할지, 한 달 뒤에 급등을 할지, 1년 뒤에 급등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충분히 지금보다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는 점을 꼭 마음에 새기시고 장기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분만 스스로 판단하셔서 투자 판단을 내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들, 제가 추천드리는 영상이잖아요. 지금 녹화하고 있는 이 영상에 1분, 3분, 5분에 해당하는 구간에 모바일 기준으로 우측 상단에 터치하면은 바로 보실 수 있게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과거에 추천했는 이 영상도 제가 7분쯤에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사실 크게 볼만한 그런 컨텐츠는 이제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혹시나 궁금하신 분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설명하는 내용의 초반부는 쉬운 주식에서 했던 이야기를 그냥 띄엄띄엄띄엄 다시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근데 쉬운 주식님은 저보다 전문가시고 정말 핵심만 깔끔하게 잘 정리하시거든요. 그래서 꼭 요 영상을 보시고 판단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꼭 한번 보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블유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W 카지노라는 이제 모바일 게임에서 가장 큰 매출을 올리고 있는 기업이고요. 주력 매출이 소셜 카지노라고 해서 카지노 게임을 모바일에서 하는 건데 처음에 페이스북에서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이게 나중에 모바일로 넘어가면서 이 회사가 크게 성장을 했습니다. 페이스북 앱 차트의 전체 게임에서 인기 7위, 그리고 카지노 게임 분야에서는 4위를 기록하고 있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요 타켓이 40대 이상의 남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40대 이상의 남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하고 있던 게임에서 다른 게임으로 잘 이탈이 되지 않는 그런 고객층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꾸준한 매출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높은 로열티를 가지고 있는 고객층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세계 모바일 게임 시장 같은 경우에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는 중이고, 그 중에서 이제 소셜 카지노 게임 시장도 이렇게 큰 폭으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웹이면은 PC 쪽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시장은 조금씩 감소하는 반면에 모바일 쪽으로는 계속 성장을 하고 있는 중이다. 그렇게 성장이 될 전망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런 면에서 더블유게임즈가 향후 매출을 성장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은 포지션에 있다라고 보면 되고요. 더블유게임즈가 소셜 카지노 쪽에 시장 점유율 8.6%를 기록하고 있고, 이 소셜 카지노 분야에서 시장 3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1, 2위는 누구고 어느 정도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지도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죠. 그리고 이게 조금 더블유게임즈가 앞으로 주가 상승이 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판단되는데, 현재 더블유게임즈는 W 카지노 요 게임을 서비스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더블유다운 카지노라는 게임으로 매출을 발생을 하는데, 이거는 DDI라는 회사를 여기 우측에 보시면 됩니다. 2017년도 6월 1일 날 지분 100%를 인수를 했습니다. 요 DDI라는 회사에서 개발을 했는 게임이고요. 전체 매출 중에 30%를 PC게임, 그리고 모바일에서 거의 대부분의 매출을 나머지를 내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 더블다운 카지노 게임을 활용을 해가지고 현재 이제 북미 시장 쪽에 요 더블다운 카지노가 이제 자리를 잡고 있는데, 그 경쟁력을 바탕으로 호주, 유럽, 아시아 쪽으로도 확장을 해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가 더블유게임즈에서 100%, 지분 100%를 인수한 DDI가 2020년도에 나스닥 상장을 시도를 했습니다. 근데 실패를 해가지고 최근에 한 8만원까지 주가가 갔었는데, 요게 실패를 하고 한 6만원대로 지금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근데 2021년도 상반기 때 DDI가 나스닥 상장에 재도전을 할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기대감에 주가가 상승이 될 수 있고, 만약에 나스닥 상장이 성공을 한다면은 더블유게임즈 주가도 같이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고, 물론 자회사가 상장을 했을 때 실제로 모회사 주가가 상장하는 날 하락하는 패턴도 많거든요. 우리나라 시장에 예로 들자면. 하지만 나스닥이니까 개인적으로는 진짜 상장이 성공하면은 오히려 주가가 상승하는 원동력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게임 같은 경우에 기존 게임만 가지고 판매를 하다 보면은 처음에 유입되는 유저가 점점 떠나는, 특별한 케이스를 제외하고는 유저 수가 점점 줄는 그런 패턴들이 많이 발생하거든요. 근데 2021년도에 더블유게임즈에서 또 다른 카지노 게임을 한 개 또는 두 개 정도를 출시해서 새로운 매출을 발생시킬 게임들을 만들고 있다. 이것도 올해의 매출 상승에 대한 좋은 기대감을 가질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더블유게임즈가 우리가 작년에 BBIG라고 해가지고 한국형 뉴딜 관련돼서 이렇게 종목들을 이렇게 언급을 했었잖아요. 2차전지 10개, 바이오 10개, 인터넷 10개, 그리고 게임 관련해서 10개인데 이 그 게임 관련된 K뉴딜 종목에 더블유게임즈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작년에는 이런 그 K뉴딜 관련돼서 이런 종목들을 이렇게 언급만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올해부터 이제 K뉴딜 펀드 같은 게 만들어지면은 그 자금들이 이 종목들 쪽에 들어올 가능성이 이제 좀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그것도 주가 상승에 한몫을 할 수 있다라는 점, 요것도 일종의 기대감을 키울 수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여기까지가 이제 아까 전에 얘기 드렸던 시윤주식에서 이야기했던 부분의 일부를 제가 그냥 전체를 제가 다 똑같이 이야기를 못 드립니다. 워낙 전문가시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 이해하는 것만큼만 풀어드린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추가로 공부를 좀 더 했다라고 했잖아요. 이제 그래서 아까 전에 전인구 경제연구소에서 봤던 PER하고 ROE에 대해서 한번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PER하고 ROE 같은 경우에는 이제 PER은 다들 쉽게 이해를 하고 있지만 ROE 같은 경우에는 이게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 좋은 기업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ROE가 뭐냐 하면은 내가 100억을 가지고 10억을 벌었으면은 나의 ROE는 10%입니다. 10%인데 이게 예를 들어 2019년도에 이렇게 장사를 하면은 그 다음에 요 이익을 본 게 순이익으로 넘어가거든요. 그러면은 자본이 110억이 되고 그 다음에 10억을 똑같이 벌었다고 하면은 내 ROE는 10보다 낮아지겠죠. 한 9 정도 되겠네요. 맞습니까? 9 정도 될 것 같네요. 그러면은 똑같이 10억을 벌었지만 ROE가 낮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좋은 ROE를 유지하는 기업이 왜 좋은 기업이냐면은 110억에서 내가 작년하고 똑같이 10%를 유지를 하려고 하면 올해는 11억을 벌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올해 2019년도에 ROE가 10%, 2020년도에 ROE가 10%, 2021년도에 ROE가 10%가 된다라는 거는 꾸준하게 이 당기 순이익 매출도 성장을 하는 기업이라는 점에서 굉장히 좋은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물론 PER이든 ROE든 뭐 배당을 많이 준다든지 그런 활동을 통해서 어느 정도 조작은 가능한데, 이게 과연 그런 면에 있어서 안 좋은 기업인지 그거를 이제 전인구 경제연구소 영상에서 굉장히 잘 풀어줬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봤을 때 이제 PER과 ROE가 과연 진실된 수치냐 조작된 거짓된 수치냐를 볼 때 이제 ROE 같은 경우에는 요런 거를 조금 본다고 합니다. 좋은 기업의 ROE를 분석할 때 ROE 수치가 높고 매출이 계속 높고 그리고 배당이 낮은 기업, 자기 자본 같은 것들을 낮춰가지고 ROE를 높이는 그런 활동을 안 했다라는 의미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이런 기업이 좋은 ROE라고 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리자면 요게 지금 더블유게임즈 재무제표인데 2015년부터 나옵니다. 매출 같은 경우에 2015년도부터 1200억 정도의 매출을 발생을 시켰고요. 1500억, 3000억 굉장히 급격하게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4000억, 5000억, 올해는 6700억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고요. 내년하고 내후년 또 7000억 이상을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매출 같은 경우에 굉장히 높은 상태라는 걸 보실 수가 있고, ROE도 보시면은 2015년도에 16, 굉장히 회사가 운영을 하면서 16%라 그러면 굉장히 높은 ROE거든요. 보통 이런 게 우리 아프리카 TV라든지 인터넷 그리고 게임 회사들이 보통 높은 ROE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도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가 있고, 요때 2016년도 때는 ROE가 없는 걸로 뜨는데 요거는 한번 다른 데서 왜 그런지를 다시 밝혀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까지 할 시간이 없어서 요거는 일단 패스를 하고, 2017년도부터 이제 매출이 굉장히 크게 성장했는 연도잖아요. 그때 보시면은 ROE가 9%, 그리고 18년도에는 자기 자본이 늘어났는데 거기 추가로 19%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2019년도에는 18, 그리고 올해도 한 18 정도를 예상하고 21년도, 22년도도 19, 17, 19%, 17% 정도를 지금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뭐냐 하면은 아까 전에 얘기 드렸듯이 자본 그리고 이익이잖아요. 그리고 해가 바뀌면 이 이익의 일부가 자본으로 넘어가는데 요 분모가 커지는데도 이 분자가 이 결과값이 거의 유사하게 흘러간다라는 거는 이 이익이 점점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꾸준하게 ROE가 높은 기업이 좋은 기업이라고 하는 게, 그래서 ROE 좋은 기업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더블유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해당하는 조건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 드렸죠. 배당이 낮은 기업이 자기 자본을 낮춤으로 해가지고 ROE를 높게 만드는 작업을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거기 대표적인 게 이제 배당을 많이 하는 행위예요. 그래서 배당 낮은 회사들이 뭐 다른 조건들도 있겠지만 그 배당 낮은 회사들이 좋다라고 하는 이유가 그런 면에서 그렇거든요. 근데 더블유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배당 보시면은 350원 정도, 배당 수익률이 1% 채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게 ROE를 높이기 위해서 배당을 많이 해주는 행위를 하지 않는 거고, 계속 들어오는 자본을 써가지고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하는 아주 좋은 기업이라고 보실 수가 있죠. 이런 회사들이 나중에 기업 가치가 제대로 평가되면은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가지고 요거는 여담인데, 워렌 버핏 같은 경우에 원래 그 벤자민 그레이엄 스승이죠. 이분이 했던 투자 방법에서 수익이 잘 안 나오니까 개선을 했던 게 ROE 높은 기업을 찾아가지고 수익을 극대화했는 게 워렌 버핏이죠. 이 개념을 그 필립 피셔라는 이제 두 번째 스승을 통해서 이거를 배웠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PER 같은 경우에도 한번 보시면은 지금 요런 게임 관련된 업종 PER이 평균적으로 56.50에 있습니다. 근데 더블유게임즈는 지금 10.15거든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낮은 PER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요게 거의 한 5배 정도가 차이가 나잖아요. 근데 지금부터 해드릴 얘기가 뭐냐 하면 이 종목이 2015년도 11월 달에 상장을 했어요. 아마 맞을 겁니다. 11월 4일 날 상장을 했는데 2015년도에는 실적 대비 주가가 조금 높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그냥 우리 단순하게 공모 많이들 하시니까 아시잖아요. 상장할 때 약간 주가가 높이 뻥튀기 되는 효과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2015년도는 무시를 하고 그때 당시에 실적 기준으로는 요 가격대가 적정 가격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2015년도 16년도 때는 사람들이 누누이 하는 얘기가 적정 PER은 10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2015년도 16년도 때 보면은 상장했을 때는 PER 20, 2016년도 때는 다시 14로 떨어집니다. 14로 떨어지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2017년도에 이제 실적이 거의 한 2배 정도 성장을 하면서 주가가 같이 올라가는데, 이때 이제 주가가 조금 많이 올라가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요때는 약간 실적이 올라가면서 주가가 같이 올라가는 구간이 2017년도라고 생각을 하고요. 중요한 거는 2017년도 때 요 주가는 이제 그냥 적정 주가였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는데, 그 후에 보시면은 PER이 계속 12.28 그리고 8.25로 낮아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보시면은 실적 계속 우상향했죠. 영업이익 우상향했죠. 그리고 PER하고 관계 있는 당기순이익도 보시면은 굉장히 크게 상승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2017년도부터 해서 주가는 요런 식으로 이렇게 좀 흔들리더라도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얘 차트를 보시면은 2017년도 이때부터 해서 요 박스권을 만들어 가지고 그냥 계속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2019년도 말에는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가 2019년도 연말부터 다시 상승이 나오죠. 그리고 떨어지던 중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바닥을 찍고, 이제 코로나 때문에 게임주들이 다 올라가니까 상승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이때는 이제 아까 전에 DDI 자회사가 나스닥 상장 이슈 때문에 아마 요게 정점으로 갔던 것 같고, 그게 실패를 하니까 실망 매물로 현재 가격에 와 있다고 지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요때 이 가격이 요렇게 가는 게 아니고 지금 그 정도의 실적 개선이라고 하면은 이때부터 저는 이런 식으로는 갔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요런 식으로는, 이런 식으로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게 이런 식으로는 주가를 갔어야 됐다라고 판단을 하는데, 지금 보면은 박스권으로 횡보를 하다가 아직도 지금 그 구간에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충분히 실적이 개선되고 있기 때문에 그게 결국 나중에 주가에 반영되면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큰 상승을 기대하는 건 아니고, 지금이 보시면은 박스권이 거의 한 5만원에서 7만원 중반대 요렇게 횡보를 하다가 나스닥 상장 기대감이 한 8만원 정도 왔다고 치면은 한 5만원에서 8만원 사이에 박스권을 이렇게 횡보를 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근데 저 실적이 반영이 되면은 현재 PER이 8 정도가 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진짜 크게 성장하면은 요거는 좀 멀리 보는 거예요. 나중에 멀리 봤을 때는 지금보다 3, 4배는 갈 수 있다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고, 단순하게 실적만 조금 개선이 된다고 하더라도 박스권 하단이 5만원, 상단이 지금 8만원 정도 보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하단이 한 6만원, 상단은 한 11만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박스권을 잡아주고 약간 레벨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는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얘기를 드리자면, 저는 오늘 원래 한 61,000원쯤에 매수를 하고 싶었는데 갭이 뜨더라고요. 어제 시윤주식님 영상에서 그걸 보고 투자자들이 좀 들어온 건지는 모르겠지만 갭이 뜨길래 62,100원에 매수를 걸어놨는데 62,200원 저점을 찍고 올라가더라고요. 62,800원 정도 갔다가 다시 하락을 하길래 62,400원에서 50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가격이 63,600원이네요. 63,600원이고 뭐 아직도 충분히 저점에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부터 어차피 가치 투자를 할 거기 때문에 얘는 하락한다고 해서 저는 팔 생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 기준에서 분석을 했을 때 이 종목은 충분히 아까 전에 얘기 드렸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 종목이라고 보고 있고요. 하락을 한다면은 5만원 정도 왔을 때 50주, 최하 50주 정도 추가 매수를 할 거고요. 그 이상을 추가 매수할 생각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떨어진다면 계속 사모아 갈 예정이고, 물론 갑자기 뭔가 굉장히 큰 악재가 뜨면서 떨어진다면은 약간 비중 조절을 해야 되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현재 가격에서 아까 한 63,000원 됐었죠. 8만원 정도 갔을 때 일부 익절을 할 예정이고요. 또 10만원에서 또 일부 익절을 할, 분할로 익절을 할 겁니다. 그리고 그 이상 가면은 홀딩을 할 생각이고, 제가 봤을 때 11만원 이상은 충분히 향후에 갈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이거는 실적 기준으로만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자회사가 나스닥을 상장을 시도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실적 기준으로는 최대 한 12만원까지도 지금 보고 있고, 만약에 자회사 DDI가 나스닥 상장에 성공한다면은 15만원까지도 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격은 시윤주식님도 이 정도 가격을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요거는 복사했다가 안 지웠네요. 그리고 만약에 얘가 한 10만원 이상 갔는데 약간 DDI가 나스닥 상장 그 기대감으로 10만원 이상까지 갔는데 실패했다 그러면은 그때는 약간 비중을 덜었다가 적당히 하락이 나왔을 때 다시 매수를 하는 방식으로 접근을 해볼 생각입니다. 자, 이상 더블유게임즈 약간 가치 투자 종목으로 제가 100% 찾은 거는 아니지만 가치 투자 종목으로 더블유게임즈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영상 초반에도 얘기 드렸듯이 제가 이렇게 설명한다고 해서 괜찮은 것 같아 하고 무작정 매수하시는 게 아니라 본인 기준에서 다시 한 번 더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럼 내 기준에서 다시 한 번 더 분석을 해보자 하고 다시 분석을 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야, 이건 내가 봐도 정말 좋은 것 같다, 한번 투자를 해보자, 그런 판단이 서신다면 그때 투자 결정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 주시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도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